행복으로의 초대. 행복으로의 초대 오늘 이 시간에는 광정침례교회 정희량 목사님께서 말씀 전해주십니다. 은혜의 시간 되십시오.
여러분에게 읽어드린 본문 말씀을 가지고 처음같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초등학교에 처음 들어갈 때에 그 설레는 마음은 오래가지 않고 조금 있으면 받아쓰기도 하고 그 다음에 잘못했다고 손을 막 쳐들고 있기도 하고 또 때로는 원산폭격도 하고 때로는 선생님이 안 오기를 되게 바라고 처음에 가졌던 마음이 점점 점점 사라집니다. 사람들은 처음에 가졌던 마음이 끝까지 가지를 못합니다. 목사님은 10년 전에 우리 교회에 부임했습니다. 오늘 10년을 바라보면서 제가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처음 올 때처럼 해야 돼요. 사람은 그렇지 못하다는 거죠. 오늘 다시 한번 성가대를 처음 설 때, 구역 감사로 처음 됐을 때, 내가 집사가 되고 장로가 되고 목사가 되어 처음으로 가졌던 그 마음, 오늘 교회를 처음 밟았을 때 그 마음을 잃어버리지 마. 그 처음 시간, 처음같이 여러분 마음을 하나님이 두드려 주셨어요. 말씀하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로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할 것이다. 주님이 베드로를 처음 불러줄 때 그 뜨거운 마음, 아내에게도 가서 연락도 해야 되고 또 갯돈도 내려가야 되고 공과금도 내야 되고 여러 가지 모양이 있었을 텐데 다 버려두고 예수님을 쫓아갈 만한 뜨거운 마음과 감격과 기쁨이 베드로와 요한에게 있었는데, 세월이 3년이 딱 지나다 보니까 예수님이 왕이 될 줄 알고 총리가 될 줄 알고 뭔가 잘 될 줄 알았는데 그거 안 되니까 그만 고기나 잡으러 가자야 그러잖아. 다시 갈릴리 돌아가서 고기 잡는 어부로 돌아갔던 베드로를 떠올려요. 예수님을 직접 본 사람도 그 모양인데 오늘 나와 여러분은 어떻겠어요? 여러분, 오늘 본문에 나타난 아사라고 하는 사람은 어떻게 했기 때문에 이와 같이 평안과 주의 은혜를 받았습니까? 14장 1절 말씀에 보면 아비야가 바로 아사의 아버지입니다. 아비야가 죽었습니다. 그의 조상들과 함께 누움에 다윗성의 장사가 됐습니다. 그런 다음에 그의 아들 아사가 대신하여 왕이 됐습니다.
아버지를 대신하여 왕이 됐는데, 오늘 여러분, 우리들의 신앙은 우리의 아버지를 대신해야 합니다. 우리의 어머니를 대신해야 합니다. 전에 있던 목사님을 대신하여 목사님이 부임해서 목회하듯이 누군가를 대신하여 우리는 살아야 합니다. 저 불쌍한 사람을 대신하여 내가 먼저 기도합니다. 내 자녀를 대신하여 내가 기도합니다. 할렐루야! 이 대신하는 믿음, 주님이 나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 죽으시고 나와 여러분들을 구원해 주셨습니다. 이게 바로 대신하는 믿음이에요. 하나님, 이 한 주 동안 살면서 내가 저 사람을 대신하여, 죽었던 아버지를 대신하여 왕이 되어 아사가 하나님 앞에 큰 은혜를 입었던 것처럼 하나님, 제게 대신하는 믿음을 주시옵소서. 대신하는 것이죠. 짜장면 없으면 오뚜기 그건 아니죠. 짬뽕 없으면 짜장? 아, 그렇게 되는구나. 난 쫄면인데. 아, 요번에 어떤 목사님 간증을 들었는데요. 어떤 목사님이요, 그냥 백화점에서 쫄면을 주더래요. 뭘면? 그래서 쫄아가지고 먹었대요. 쫄면을. 먹고서나 쫄면 먹은 사람만 그 경품에 이렇게 넣는 걸 이렇게 넣었던데 사모님이 넣고 목사님은 몰랐대요. 아, 그런데 며칠 있다가 전화 왔대요. 와가지고 당신이 뭘 당첨했다. 장난하지 마! 끊어버렸대, 목사님이. 왜냐면 자기는 기억이 없으니까. 좀 이따 또 연락이 왔대. 그래가지고 알고 보니까 여러분 놀라지 마요. 외제차가 당첨됐다. 그런데 영수증을 내놓으라고 하더래요. 영수증. 그런데 영수증이 없었대요. 아유, 근데 이 목사님이 얼마나 똑똑한 분인지 몰라요. 아니, 먹은 걸 가진 영수증을 갖고 있는 사람이 누가 있냐. 내가 분명히 먹었은 게 내 이름이 거기 있지 않느냐. 이렇게 큰 소리 치니까 그 목사님 맞다고 해요. 그러더니 외제차를 걷어 지금도 잘 타고 있대요. 근데 본인은 아들이 이제 타는데 아들한테 이렇게, 야, 아들아, 이놈을 팔아가지고 우리가 살림에 보태 쓰자. 근데 아들이 하는 말이, 아니 아버지, 하나님이 주셨는데 왜 그걸 팝니까? 주신 목적대로 살아야지. 아, 되게 은혜 받았어요. 쫄면 먹다가 은혜 받으시길 바라요. 그래서 그 아들이 이렇게 말하더래요. 하나님이 이 외제차를 주었다면 기름값도 줄 일이 아니냐. 하나님이 이 외제차를 주었으면 이 제세 공과금이나 뭐 보험료도 줄 게 아니냐. 아, 이거 공짜로 받았는데 뭘 드려. 지금도 잘 굴려가고 있다. 몇 년 됐냐면 4년 됐다고. 그래서 쫄면을 어디로 먹으러 가려고 하고.
저는 그러면서 이런 생각을 가져봤어요. 아, 하나님의 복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잘 되려고 해서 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주셔야 되는 거구나. 근데 그 외제차를 받았다. 그걸로 끝나면 얘기가 재미가 없잖아요. 그 외제차를 받은 아들이 지금 뭐하냐? 자동차 연구소에 근무를 한대요. 하나님이 그런 일을 하려고 그 아들에게 그런 영적인 체험을 주고 현재도 그 차를 갖고 다니면서 자랑을 하더라고요. 저는 그 얘기를 들으면서 마음속에 이런 생각을 했어요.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려면 땅과 집안과 모든 사람이 다 잘 되는 거예요. 거기 보세요. 1절. 아사가 왕이 되니 그의 시대에 그의 땅이 10년 동안 뭐하니라? 평안하니라고 이야기합니다. 한번 따라서 10년 동안 평안하니라. 할렐루야. 그게 하나님의 5절 보세요. 5절. 5절 후반절을 봅니다. 나라가 그 앞에서 평안함을 누리니라. 한번 따라서 평안함을 누리니라. 아멘. 7절을 또 봅니다. 맨 뒤에 우리 사방에 평안을, 맨 뒤에 우리 사방에 평안을, 아멘. 가는 데마다, 가는 데마다, 아사가 가는 데마다 하나님께서 평안의 복을 주셨는데 1년 주고만 한 게 아니라 10년 동안 계속해서 복을 주시더라 말합니다. 하나님의 사람 사무엘이 있는 동안 평생 하나님께서 그 땅에 평안을 주시고 전쟁이 없게 주셨다. 누가 지도자냐에 따라서, 누가 그 가정을 이끄냐에 따라서 가정에 하나님이 평안을 주시고 은혜를 주시고 축복해 주신다. 우리 아버지가 있을 때는 날마다 싸웠는데, 전에 누가 있을 때는 어려웠는데, 이상하게 그 양반이 하다 보니까 마음이 평안한 복이 옆 사람 손을 잡아요. 평안한 복을 주신답니다. 시작. 그게 바로 처음 신앙이에요. 교회에 나와서 처음 오늘 등록하신, 예? 우리 이인선, 이인숙, 자기 딸이 선이니까 거기도 가서 선을 나가는 이인숙 성도님이 교회에 처음 발을 들여놓을 때 하나님이 평안함을 주시는 것입니다. 특히 저녁에 잠 못 자시는 분들이 있어요. 속으로만 아멘 해봐. 같은 틀리면 안 돼. 남의 창피하니까. 오늘 저녁부터 잠을 주무실 때 평안함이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그 사랑하는 자에게 평안히 잠을 주시는 거예요. 잠도 머리만 딱 붙이면 그래가지고 계속 자는 역사가 나타나요. 아침까지 평안하게 자고.
아멘, 아멘. 건강하게 일어나가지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많은 사람이 돈을 갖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이 명예를 갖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이 사랑을 갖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장윤정이라고 하는 가수가 돈을 엄청나게 벌었는데 집안의 엄마하고 또 남동생하고 실컷 싸운다는 얘기가 신문에 나와서 날마다 날마다 요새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무리 돈이 많고 명예가 있고 인기가 있어도 평안함을 하나님이 주시지 않으면 마음에 위로가 없어요. 여러분, 평안함이 임하길 바랍니다. 평안함이 임하길 바랍니다. 악한 죄 파도가 많으나 마음이 늘 불안해. 불안한 사람은 악한 죄 파도가 계속해서 많지만 마음을 하나님이 평안하게 만들어주신다는 거죠. 두 번째는 하나님이 형통하게 복을 내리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7절 말씀을 거기 보겠습니다. 아사가 일찍이 유다 사람에게 이르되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찾았으므로, 한번 따라합시다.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찾았으므로. 아멘, 아멘. 하나님을 찾을 때에 하나님이 어떻게 하느냐? 거기 보면 맨 마지막에 그들이 성읍을 형통하게 건축하였더라. 한번 따라합시다. 성읍을 형통하게 건축하였더라. 하나님이 처음에 하나님을 찾고 믿음으로 살면 어떻게 하느냐? 형통한 복을 내려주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형통이란 말은 잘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막힌 것이 없이 잘 되게 건축을 시작했는데 건축을 끝날 때까지 건축업자가 도망가는 것도 없고 누가 돈 떼먹는 일도 없고 속썩이는 일도 없이 건축이 잘 되더라는 것입니다. 아사는 그런 복을 받았어요. 건축을 했더니 하나님이 형통한 복을 내려주십니다. 세 번째, 그는 전쟁에 나갔더니 전쟁에도 승리하게 됩니다. 12절 보세요. 12절 같이 봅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구스 사람들을 아사와 유다 사람들 앞에서 치시니 구스 사람들이 도망. 구스는 이디오피아 사람인데 이 뭡니까? 북아프리카라고 하죠. 이집트, 이스라엘 있는 이쪽을 특별히 그 이집트부터 북아프리카라고 하는데 북아프리카의 제일 하단에 구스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이 쳐들어왔어요. 아사와 유다 군대를 쳐들어왔어요. 그런데 하나님 앞에서 치시니까 구스 사람들이 도망하여 승리하도록 역사해 주셨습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하나님이 친히 싸워주신다.
믿음의 사람들에게 처음 신앙을 가지면 전쟁에도 승리케 하는 줄로 믿습니다. 아무리 어려워도 하나님이 이기게 하셔야 합니다. 물질 문제도 이기게 하시고, 질병 문제도 이기게 하시고, 어려운 문제도 이기게 하시고, 그게 바로 하나님의 사람이 가야 할 길입니다. 집사님께서 어때요? 예, 제가 잘 안 돼요. 그러니 이 목사님이 이렇게 예, 잘 안 되지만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으면 잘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아멘하고 받아들여서 그 어려움을 승리로 이겨내야 하나님의 사람이 될 줄로 믿습니다. 네 번째로 물질을 축복해 주십니다. 14절을 보세요. 여호와께서 그랄 사면 모든 성읍 백성을 두렵게 하시니 무리가 그의 모든 성읍을 치고 그 가운데 있는 많은 물건을 노략하고, 한번 따라서 많은 물건을 노략하고, 15절 또 짐승 지키는 천막을 치고 양과 낙타를 어떻게 이끌고? 많이 이끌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고. 한번 따라합시다. 많아지는 것이 축복이다. 다다익선이라는 거죠. 물질이 처음에는 작은 것이었지만 점점 점점 많아지는 것이죠. 아멘 아멘. 점점 점점 많아졌어요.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됩니다. 그러니까 아사가 처음에 받은 복이 뭐냐? 여기 쳐다보세요. 평안의 복이 왔습니다. 두 번째는 형통하게 하는 복이 왔습니다. 전쟁에 승리하는 복이 왔습니다. 물질이 충만한 마음껏 쓸 수 있는 은혜가 그에게 나타났습니다. 왜 이런 복을 받았을까요? 오늘 본문 말씀을 자세히 보면 믿음의 사람들은 맨 마지막에 평안한 복이 임할 줄로 믿습니다. 형통하게 하는 복이 임할 줄로 믿습니다. 전쟁에 승리하고 어려움을 만나고 질병을 만나고 괴로움을 만나지만 반드시 VICTORY 승리하게 하는 이 빅토리의 축복이 나와 여러분 가운데 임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물질의 축복을 받아서 하나님께서 부유하게 하시고 넘치게 하시고 수많은 사람이 베풀게 하시는, 왜 이런 복을 받았을까? 아사는 왜 이런 복을 대신에 받았을까? 여기 본문 말씀을 보시면 잘 이해가 됩니다. 2절을 봅시다. 2절 시작. 아사가 그의 하나님 여호와 보시기에 선과 정의를, 한번 따라합시다. 아사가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아멘. 한번 따라합시다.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우리 광정교회를 보시면 보시기에 좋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 성가대를 보시면 보시기에 좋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 목장을 보시면 보시기에 좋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처음에 에덴 동산을 만들고 사람을 창조해 놓은 다음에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다 이야기했습니다. 아사라고 하는 사람은 왕이 되어 하나님을 기쁘게 하고 믿음으로 살고 하나님의 인정을 받으니까, 하나님의 좋아하는 것만 좋아하다 보니까 하나님이 좋아하는 선을 쫓고 정의를 행하고 하나님이 좋아하는 것만 쫓아가다 보니까 하나님이 아사왕을 축복해서 평안의 복을 주십니다. 형통케 하는 복을 주십니다. 전쟁에 승리하는 복을 주십니다. 물질의 축복을 주십니다. 한번 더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일을 행하고 삽시다. 아멘, 아멘. 하나님 볼 때 좋은 일을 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좋아하는 걸 나도 해야 하나님 기뻐하는 이 사람이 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이 싫어하는 것을 하지 말아요. 3절을 봅니다. 읽어봅니다. 시작. 이방 제단과 산당을 뭐 한다고요? 없앴다라고 했어요. 한번 따라서 없애야 할 것을 없애버립시다. 아멘, 아멘. 꼭 필요하지 않은 것. 이방 제단, 산당, 하나님 기뻐하지 않으니까 과감하게 왕이 없애버렸어요. 할렐루야. 내버려 둘 수도 있는데 없애버렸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에게 평안과 승리와 형통과 물질의 축복을 겸하여 주신 것입니다. 까닭없이 복받는 사람이 없어요. 한번 따라서 없애버리자. 하나님 싫어하는 걸 없애버리자는 거예요. 술, 담배 먹는 거 없애버리자는 거예요. 더러운 귀신에게 숭배하는 거 없애버리자는 거예요. 그래 하나님이 역사해 주십니다. 하나님이 싫어하는 거 빨리빨리 버려야 돼요. 또 보시면 3절을 보세요. 주상을 깨뜨렸다 그랬습니다. 그렇게 좋아하는 것, 우상을 만들어놓고 좋아했는데 그걸 하루아침에 다 깨뜨려버렸어요. 이거 우상이라 다 깨뜨려버렸어요. 아세라 상이 있었는데 거기 보니까 아세라 상을 어떻게 했느냐? 찍어버렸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한번 따라서 없애고 깨뜨리고 찍어버리자. 하나님 싫어하는 것이라면 없애버리고, 하나님이 싫어하는 것이라면 깨뜨려버리고, 하나님이 싫어하는 것이라면 찍어버려서 내 안에 악을 제거하게 하시고 성령이 여기 쳐다봐요. 마음껏 역사할 수 있도록, 성령이 마음껏 들어오실 수 있도록, 주여 제한받지 않고 내 안에 마음껏 들어올 수 있도록 없애게 하시고 깨뜨리게 하시고 찍어버리게 하여 주시고 아사처럼 하나님이여 복을 받게 하시옵소서. 아사를 기억하는 사람은 별로 많지 않습니다. 아사를 기억하는 사람은 별로 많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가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왜 입었을까요? 그는 하나님이 기뻐하는 것은 즐겁게 행하고 하나님이 싫어하는 것은 완전히 없애버리니까 하나님이 너무너무 좋아하셨어요. 우리 신앙생활도 마찬가지. 하나님이 싫어하시면 나도 싫어합니다. 한번 따라합니다. 시작. 더 크게 해봐요. 하나님이 싫어하시면 나도 싫어합니다. 아멘. 하나님이 우상 섬기는 거 싫어하니까 대간의 그걸 없애버리고 하나님께서 그에게 축복하기 시작하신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여러분, 자신도 하나님을 찾았을 뿐 아니라 유다 모든 사람에게도 하나님을 찾으라고 합니다. 4절 보세요. 왜 그가 그런 복을 받았을까요? 4절 읽어봅니다. 시작. 유다 사람에게 명하여 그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찾게 하며 그의 율법과 명령을 행하게. 아멘, 아멘. 잘 못하는 사람들은 자기도 하나님을 찾지 않고 남도 교회 못 가게. 잘하는 사람은 내가 먼저 하나님 앞에 모범을 보이고. 아멘 합시다. 하나님 앞에 내가 먼저 모범을 보이고 저렇게 곽태호 성도님처럼 교회도 같이 갑시다. 내려오는 거예요. 곽수호 성도님 뭐 둘 다 했겠지 뭐. 그 집안인데 뭐. 김동문 집사님이 빠졌다고 웃고 계시고 다 했겠지. 원래부터 저렇게 전도하시려고 하더라고요. 여러분 보세요. 나도 하나님을 안 찾고 남도 못 가게 하는 사람이 굉장히 많아요. 야, 교회 다녀보니까 별거 없다더라. 저도 안 가고 남도 못 가게. 이거 완전 마귀 새끼요. 그러나 아사 왕은 어떤 사람이에요? 나도 먼저 하나님 앞에 나가 전력을 다 찾게 되고 자기의 모든 백성들도 하나님께 나갈 수 있도록 이끌어내다. 이런 적극적인 신앙 갖기를 원하시면 아멘 합시다. 모든 백성은 하나님이 잘 섬기도록 만들어버린 사람이 누구냐? 바로 아사왕이기 때문에 주변 모든 가정들에게 하나님 평안을 주시는 것입니다. 저는 성경을 보면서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하나님은 항상 한 사람을 찾고 계세요. 아브라함의 한 사람의 믿음이 본이 되니까 이삭이 나오는 것입니다. 아멘. 아브라함이 없는 이삭은 없는 거예요. 이삭의 믿음이 좋으니까 야곱이 나오는 거예요. 야곱의 믿음이 좋으니까 요셉이 나오는 거예요. 아사의 믿음이 좋으니까 오늘 우리가 이렇게 따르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공동체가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서 믿음 좋은 사람 한 사람이 일어나야 합니다. 옆 사람 손을 잡고 믿음 좋은 한 사람 일으킵시다. 시작. 당신이 바로 그 사람입니다. 시작. 아이고, 민망해서 말하기는 그렇지. 그렇지만 그래도 일어나야. 아멘. 21세기에 믿음의 아사가 일어나야 나도 하나님을 찾게 하고 그의 율법과 명령을 행하게 하고, 5절 보세요. 또 유다 모든 성읍에서 산당과 태양상을 없애매, 아멘 아멘, 나라가 그 앞에서 평안함을 누리니라. 아멘. 하나님 싫어하는 것 없애고 하나님을 찾았을 뿐만 아니라 유다 모든 사람이 하나님을 찾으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나도 잘 돼야 하지만 내 가정이 더 잘 돼야 합니다. 나도 잘 돼야 하지만 내 교회가 더 잘 돼야 합니다. 나도 잘 돼야 하지만 내 나라가 잘 돼야 합니다. 나도 잘 돼야 하지만 내 목장이 살아나야 합니다.
그래 하나님의 역사가 있다. 나도 잘 돼야지만 우리 목사님이 잘 돼야 된다. 저는요, 목사의 가정이기 때문에 많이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 주의 종의 가정이 복을 받게 하옵소서. 부귀영화를 누리려고 하는 게 아니라 주의 종의 가정이 형통하고 하나님의 복을 받아야 많은 성도들이 바라보고 많은 장로님들의 가정들을 바라볼 때 장로님들이 복을 받으셔야지. 큰 어려움을 당하고 저 장로님 가정 봐라. 장로가 됐는데도 저렇다 할까봐 얼마나 그 두려운지 알아요. 저는 오늘 여러분에게 정말로 부탁합니다. 내 자신도 하나님을 전폭적으로 의지하고 다른 사람을 또 하나님께로 이끌 수 있도록. 절대 믿음으로 사는 사람은요, 사람들이 평가하는 걸 두려워하지 않아요. 내 하나님이 그의 인생을 책임져 주시고 평안함을 주시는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께 붙어있는 가지는 절대로 떨어지지 않아요. 가지만 붙어있기만 하면 저절로 열매를 맺기 때문에. 마음에 여러분, 저는 오늘 이 처음 아사가 가졌던 그 처음 그 신앙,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것 행하던 지요, 하나님이 싫어하는 것 없애고 깨뜨리고 찢고 사라져버리게 해서 하나님 싫어하시면 나도 싫어한다고 말했던 이 아사의 신앙, 내 자신도 하나님을 찾았을 뿐 아니라 유다 모든 사람에게 하나님을 찾으라고 말했던 이 신앙을 말합니다. 우리 모두도 그렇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옆 사람 손을 다시 잡아. 나도 잘 돼야 되지만 내 교회가 더 잘 돼야 합니다. 나도 잘 돼야 하지만 우리나라가 잘 돼야 합니다. 아멘. 아멘. 우리도 잘 돼야 되지만 박근혜 대통령도 잘 되셔야지. 국방도 튼튼해야지. 할렐루야. 6.25 앞두고 저희는요, 정말 성금이라도 모아서 핵무기 만들려고 난 줬으면 좋겠어요. 미사일 만들고 돈을 어마어마하게 쓰지. 나라와 민족이 튼튼해야 오늘 우리와 우리 후손들이 있는 거 아닙니까? 아멘. 이 아름다운 땅을 이 염탐하러 오는 사람이 너무너무 많지. 마지막 결론을 맺습니다. 11절을 보십시오. 11절, 아사가 왜 전쟁 앞에서 승리했는가? 같이 읽어봅니다. 11절 시작. 아사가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여호와여, 힘이 강한 자와 약한 자 사이에는 주밖에 도와줄 이가 없사오니. 한번 따라합시다. 주밖에 도와줄 이가 없사오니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우리를 도우소서. 우리가 주를 의지하오며 주의 이름을 의탁하옵고 이 많은 무리를 치러 왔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우리 하나님이시오니 원하건대 사람이 주를 이기지 못하게 하옵소서. 아멘. 아멘. 사람이 주님을 이기지 못한다고 하는 이 아사의 신앙은 바로 승리를 가져온 줄로 믿습니다. 왜 그는 평안의 복을 받았을까요? 왜 그는 형통한 복을 받았을까요? 왜 그는 전쟁에 승리하는 복을 받았을까요? 왜 그는 물질의 축복을 받았을까요? 이유는 하나님 앞에 기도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강한 자와 약한 자 사이에 하나님밖에 없습니다라고 하는 이 고백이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인 줄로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람이 주를 이기지 못하게 하소서 하는 것이 아사의 기도였습니다. 저는 오늘 이 두 기도가 얼마나 내게 은혜를 줬는지 모릅니다. 사람이 하나님을 이기지 못하게 하소서. 강한 자와 약한 자 사이에 나를 도와줄 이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아사의 기도는 심금을 울리는 기도입니다. 아사의 처음 기도는 가슴이 뜨거운 기도입니다. 사람이 주를 이기지 못하게 하소서. 강한 자와 약한 자 사이에 도와줄 바에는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이 고백을 하나님이 들으시고 아사를 존귀하게 축복하셔서 10년 동안 평안함이 임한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은 10년을 살지 20년을 살지 30년을 살지 모릅니다. 그러나 여러분, 성경의 사사기를 볼 때마다 저는 깨닫는 것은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이 나와 하나님께 영광 돌리면 그 땅이 40년 동안 평안한 이야기합니다. 그 땅이 그가 사는 날 동안 평안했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저는 우리 교회를 축복하고 우리 성도들을 축복합니다. 여러분들이 교회에 처음 나왔을 이때부터 여러분 인생이 끝날 때까지 여러분 가정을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시고 시험을 이기고 환난을 이기고 질병을 이기고 물질의 가난을 이기고 다 이겨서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의 복이 넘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번 딱, 아, 하나님의 복이 있구나. 할렐루야. 이거 누가 봐도 어떤 사람이 봐도 하나님이 복을 주셨구나. 이런 복을 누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사왕은 이런 복을 받았습니다. 왜 받았을까요? 왜 받았을까요? 그는 처음 마음을 흔들리지 않고 끝까지 가지는 못했지만 처음 가졌던 신앙, 처음 마음 먹을 때는 너무너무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렸습니다. 그 신앙이 오래 가지 못했습니다. 나중에는 잘못됐습니다. 여러분, 오늘 처음 가진 마음을 다시 돌아가시고 작심삼일하시고 처음 가진 신앙으로 다시 돌아가시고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처음처럼의 사람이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행복으로의 초대, 지금까지 공주 광정침례교회 정희량 목사님께서 말씀 전해주셨습니다. 이 시간 방송 들으시고 신앙생활에 도움이 필요하신 분은 공주 광정침례교회 지역번호 041-858국에 9191번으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